수감자가 사용한다고 했으니 그 편이 좋을 거야. 다른 오펜하이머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여기 안내도가 있습니다. 더그, 엘로이, 베리핀. 베리핀부터 가보죠. 이곳에 있는 오펜하이머는 사이아 베리핀이라는 여자로 이 시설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입니다. 안녕하세요. 구속구를 입고 있구나. 아니네. 유리 너머에서 뭔가 말하고 있는데 안 들려. 방음인가? 그녀는 이곳에서 탈출하려 했던 경력이 여러 번이나 있습니다. 되도록 접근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베리핀의 스킬에 당할 수 있으니까요. 어떤 스킬인가요? 이 관리 정보입니다. 뭐야? 강제적 신뢰, 정신 조작. 저 사람이 하는 말을 무조건 믿게 되는 스킬인가요? 엄청 위험할 것 같은데. 왜 위험한걸? 음, 동감이다. 그런가요? 저는 이렇게 가둬놓을 정도는 아니라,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데. 무조건 크게 터뜨리고 부숴버린다고 위험한 게 아니야. 스킬이란 건 다 쓰기 나름이거든. 그래서 파니의 스킬도 파괴력은 없지만 에스티엔 동급이랑 동급인 거야. 반장님 에스티엔 등급이었군요. 말 안 했었나? 애초에 물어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생각보다 높네요. 반장님의 스킬은 과거를 확실하게 보지 못하잖아요. 시각 정보는 얻지 못하니까. 음, 지금 말한 건 못 들은 걸로. 본론으로 돌아가서 사이아 베리핀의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사람의 정신을 조작하는 스킬은 기본적으로 에스티엔 이상의 등급을 가지게 돼. 다른 staffer를 조종해서 스킬을 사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지. 그런데 이 관리 정보에 따르면 베리핀은 한 번에 다수의 사람을 조종하는 것이 가능해. 게다가 사정거리 거의 무한이라고? 미쳤네. 아, 녹음이나 기록을 통해서도 스킬의 효과가 확장된다면 한 번에 수백 명의 정신을 조종하는 것도 가능할 거야. 음. 응? 뭐야? 죽었어? 목의 구속, 구속구에서 수면제를 투하한 것뿐입니다. 그녀는 다른 공간에 옮겨둘 테니 조사가 끝나면 말씀해 주시길. 음, 브리안이네 이제.
뭐야? 바닥, 유리벽, 벽의 통로, 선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끝났네? 바닥부터 보자. 어떤가요? 남아있는 건 베리핀의 발자국뿐이다. 그리고 특별한 수상한 움직임도 없는 것. 허탕이네. 유리벽. 벽에 무언가 묻어있고 미-, 뭔가 미끌미끌한데 로션인가? 왜 이 주변에만 바-, 이런 걸 발라놓은 걸까요? 무언가를 문질러서 지운 것 같은 흔적. 거의 마른 걸 보면 며칠은 된 것 같은데 사건하고 연관이 있을까? 피해자 방에도 이런 게 있었나요? 그건 식사를 넣은 통로입니다. 아, 식판이 이동한 흔적뿐. 선반의 물건들은 조금, 조금 전까지 사용했던 것 같다. 펜 같은 건 안 보인다. 금지물품. 음. 끝. 음흠. 삼 번이 제일 수상하지 않아? 물건 자체가 많이 없었으니까요. 여기에 가져올 수 있는 물건은 제한되는 거겠지. 오히려 휴게실 쪽을 조사하는 게 도움이 되겠어. 음. 십육 일 전에 스킬을 사용했을 때 어떤 거짓말을 했나요? 알아낸 바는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위험한 거 아닙니까? 스킬을 사용한 당시 감시를 담당하던 인원은 전부 교체되었습니다. 음. 다른 곳으로 가자. 그러면 베리핀 보고 이렇게 보자. 이렇게. 엘로이. 이곳에 있는 오펜하이머는 모로 엘로이라는 남자입니다. 자유분방해 보이는 사람이 있네요. 피서지에서 볼 법한 이미지군. <laughs> 금태양. 오케이. 남의 여자를 뺏는 걸 잘할 것 같은 이미지야. 테나 씨가 말하는 첫인상은 신뢰되는 것밖에 없네요. 노트, 파니를 빼앗기고도 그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그럼 일단 인사라도 할까? 잠깐 제가 먼저 말할게요. 그러면 그러셔야죠. 네. 저기 yo bro! 이게 얼마만이야? 예? 저 말인가요? 당연하지. 이야, 이렇게 또 신세를 지게 되는구만. 호호. 뭔가 아저씨 같은 말투네. 노트에 굉장히 살갑게 대하는군. 맙소사, 노트라는 가능한 녀석인가? 뭐? 노트 아는 사이? 아니요, 처음 보는데요. 오펜하이머를 사회에서 보는 건 쉽지 않으니까 그렇겠지. 그럼 사람을 잘못 본 건가? 아니, 난 제대로 봤다네. 노트리 케이스 수사관 아닌가? 아마 엘로이는 다른 케이스 수사관을 만난 거겠죠? 그게 무슨 소린가요?
회귀성 기억 전송. 나머지는 스스로 알아내는 건가? 회귀성 기억 전송. 명칭만 보면 어떤 스킬인지 감이 안 잡히는데. 내가 간단하게 설명해주지. 시간 여행이라네. 시간 여행? 타임머신 같은 걸 말하는 건가요? 그래, 과거의 시간대로 돌아오는 것. 그게 내 핵심의, 내 스킬의 핵심이지. 다만 돌아오는 것은 육체가 아닌 기억뿐. 이게 타임머신과 내 스킬의 다른 점이라고 말할까? 아, 현재의 기억을 과거의 자신에게 전송한다. 그래서 회귀성 기억 전송이라는 거군요. 아니 아니, 시간을 초월하는 스킬이라네. 그런 게 가능한 거야? 최소한 지금까지는 들어본 적도 없다. 하지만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오펜하이머인 거겠지. 그렇군요. 엘로이 씨, 당신이 왜 저를 알고 있었는지 이해했습니다. 당신이 저를 알게 된 순간은 분명히 이때겠죠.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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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엘로이 씨 기록에 따르면 십 일 전에, 십 일에 당신은 대량의 마나를 방출했습니다. 음, 그렇지. 당신의 관리 정보에 따르면 당신은 미래의 기억을 받았을 때 마나를 방출한다죠. 즉 당신은 그때 미래의 기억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돌아가면 당신이 어떻게 저를 알고 있었느냐에 관한 얘기였죠. 감사합니다. 당신은 저를 만난 기억이 있는 거예요. 엘로이가 스킬로 얻은 미래의 기억 중에 노트와 만난 기억이 있었다. 그런 거겠지. 그 말대로 나 역시 날 실망시키지 않는구만 bro. Ayo bro! Bro라니 대체 미래의 나는 무슨 짓을 한 건가요? 열흘 전 시점의 미래를 미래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군. 헷갈리니까 엘로이가 경험한 미래는 이전 시간대라고 부르자. 엘로이 씨, 이전 시간대에 저는 당신, 어떻게 당신과 만난 건가요? 그야 물론 루드거 양의 죽음 수사하던 도중에 만난 거죠. 자세히 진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물론이지 친구. 그럼 손에, 손을 벽에 대고 말해주세요. 뭐? 다른 시간대에서 지금 벌어진 사건과 똑같은 사건이 있었다네. 나는 매우 놀랐어. 사건 하루 전에도 그녀를 봤지만 아주 건강해 보였거든. 이전 시간대에도 똑같이 자네가 와서 수, 사건을 수사했다네. 그리고 미래의 자네는 사건을 훌륭하게 해결했지. 그리고 내게 사건의 진상을 알려줬어. 그 후에 난 스킬을 사용해 십이월 십일로 돌아온 것이라네.
거짓말은 없는 것 같은데? 다른 시간대에서는 제가 범인을 잡았다고요? 그래, 굉장히 인상적인 추리였다네. 그래서 내가 자네를 나의 브라더로 인정한 것이 아니겠나. 피해자가 왜 죽었는지를 알고 계시겠네요. 물론 알려주세요. 안 된다네. 범인을 알려줄 수 없는 이유가 있다고. 이유요? 첫 번째 이유는 내가 간섭하다가 미래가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네. 음, 그치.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자네가 이 사건에 대해 제대로 이해해야 하기 때문이라네. 그것도 대답해 줄 수 없다네. 자칫 힌트가 될 수 있으니까. 자, 내 얘기는 여기까지라네. 이제 어디서 다른 곳으로 가봐. 호이, 호이, 호이 이러는데. 당신은 이 사건이 일어나기 미리 알고 계셨죠? 사전에 막을 생각은 못 하셨나요? 그건 다른 시간대에 자네를 따라잡으면 그때 알려주기로 하지. 음. 로지가루! 더그. 뭐야? 그림 그려? 이곳에 있는 오펜하이머는 더글러스 터치스톤이라는 남자입니다. 그와 대화할 때는 발언에 주의해 주시길. 발언에 주의? 엄청 예민한 사람인가? 아, 덩치를 보니 왜인지 알겠네. 애야? 어린 애? 우와, 우와, 탐정? 응, 형아, 혹시 탐정이에요? 아니 뭐 얼마 전까지 탐정사무소에서 일하긴 했었는데요. 우와, 우와, 우와! 탐정 좋아하시나요? 세상에 어떻게 알았죠? 역시 탐정이 악수 한 번으로 상대, 상대의 정체를 알아내는 거군요. 아니 악수는 안 했는데. 날카로운 지적 역시 탐정이야. 물체 생성. 인과성 물체 생성. 자신이 원하는 물체를 만들어내는 스킬. 음. 인과관계가 생겨난다. 케이크를 만들었을 때 모든 사람이 케이크가 생겨난 것에 위화감을 느끼지 않았다. 어. 처음부터 그 자리에 케이크가 있었다. 더그의 부모님이 사온 케이크. 어, 우와, 이거 어떻게 알았대? 스킬로 만들어내서 그것에 관한 기억을 만들어내는 거야. 저런 귀여운 애가 그런 무서운 스킬을 가졌단 말이지.
어허. 위험한 스킬을 가진 아이가 자신의 스킬을 인지하지 못한 채 외부에서 살아갔다면 무슨 일이 생겼을지 상상하기도 싫어. 갓난아이가 핵탄두를 품고 태어난 세상이라고? 어. 음, 그냥 그런 느낌. 도울 일 있으면 뭐든지 말씀해주세요. 저 책 많이 읽어서 또 완전 똑똑해요. 미, 마리 누나도 똑똑하다고 칭찬해줬어요. 그럼 네가 우리를 좀 도와줄래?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기억나는 걸 말해주면 큰 도움이 될 거야. 한 달 정도 되어 가는데 그동안 사고 안 치고 착하게 잘 있었다. 스킬을 사용한 적 없다. 이거는 어, 사람하고 멋대로 대한 적도 없다. 또 잘했죠? 방금 전에 신문을 봤다니. 신문 아니야. 뭔가 소설의 등장인물이 된 것 같아서 신나네요. 사건의 요일장가 되고, 되고 싶었거든요. 아, 그리고, 그리고 거기까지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음, 툭하면 거짓말을 한다. 처음 본 어린이는 정치인만큼이나 믿으면 안 되는 생물이야. 음, 두근두근 있었잖아. 거짓말하지 않았다, 아, 뭐 스킬 안 사용했다는 거랑 얘기 안 했다는 거 둘 개 아니야? 그러니까 더그 보면은 더그 진술서 보면 이거랑 여기에 더그가 썼다고 나왔거든. 이 문서에는 이 시설의 오펜하이머들이 스킬을 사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스킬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했지만 여기에는 당신이 스킬을 사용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뭐 거짓말을 했죠? 세상에 제일 나쁜 아이. 뭐 그렇게까지야. 거짓말을 전혀 안 사람은 없어요. 스킬을 사용했으니까요. 저는 또 스킬을 사용해버렸어요. 그러니 여기에서 사는 거예요. 제가 나쁜 아이라서. 음. 관리국이 staffer를 통제하는 방법? 이 스킬은 원하는 물체를 만들어내는 걸로 들었어. 이번에 만들어낸 물건은 뭐니? 몰라요. 스킬을 사용하면 저는 원래부터 그게 원래 어? 원래부터 있던 물건이라고 생각하게 된대요. 그래서 모르는 거래요. 본인의 기억까지 조작한다. 본인은 몰라도 이곳에서 감시하는 사람은 뭔가 알고 있을 거야. 나중에 물어보도록 하자. 근데 더그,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없나요? 어른을 속이려고 하면 못 써요. 더그, 당신의 진술에는 거짓말 하나 더 있었잖아요. 얘기 안 했다 그거 아니야?
뚱뚱. 저거 진술서요, 이거. 엥. 아. 테라씨 진술의 이상박동 말인데 모순되어 있지? 정말이지. 노트의 속도는 못 따라가겠다니까. 가끔은 내가 먼저 말하게 해달라고. 역시 그렇죠. 확인 고맙습니다. 이건 거짓말이다. 고래와 우소다. 더그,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고 한 말은 거짓말이었죠. 함정이니까 인상착의만 보고 인과관계를 알아내는 거군요. 그런 거지. 저희가 생각하는 탐정 무슨 초능력자라 되는 것 같네. 우리는 탐정보다는 초능력자에 가까우니 틀린 말은 아니다만 사실 여기 사는 사람 중에 한 명 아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미스릴 누나. 피해자. 다른 사람들과 달리 휴게실에 놀러가면 만날 수 있거든요. 유리벽으로 막혀있어서 목소리는 모르지만 이렇게 유리에 입김을 불고 근처에서 대화를 나누곤 했어요. 들키면 마리한테 혼냈다. 피해 아니 미스릴 씨하고는 주로 어떤 대화를 했나요? 책에 대한 얘기? 재미있게 읽은 추리소설 소개해줬다. 추리소설? 거울 저택의 비극이란, 비극이라는 책인데 엄청 재밌어요. 휴게실에 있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저 추리소설 좋아하니까요. 한 여자, 한 여자가 연쇄살인범의 표적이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여자를 사랑하던 남자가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요. 그런데 오히려 그 계획 때문에 여자가 죽어버린 거예요. 마지막에 남자가 자살하고 끝나요. 다 읽었네. 왜 어린애들은 아무렇지 않게 스포일러를 하는 걸까요? 추리소설하고 열 살의 조합은 폭탄이나 다름없네. 그럼 마지막으로 미스리 씨하고 만난 건 언제인가요? 마지막 휴식 시간이 저번 주말이었으니까 육 일 전쯤이네요. 그때 이상한 일 같은 건 없었나요? 이상한 일? 음... 없었어요. 그렇군요. 아, 이상한 정도는 아닌데 미스리 누나의 안색이 조금 안 좋아 보였어요. 살도 많이 빠져 보였고요. 그러고 보니 누나는 예전에 한 달에 한 번씩 몸이 아파 진통제를 먹는다고 했어요. 아마 생리겠지. 아, 하지만 진통제를 먹었단 말이지. 이 아이에게 질문하는 건 여기까지 할까? 다른 것도 봐야 하니까. 아, 벌써 가시는 건가요? 그쵸, 탐정님들이니까 바- 다 바쁘시겠죠. 만나서 기뻤어요. 저요 추리소설 좋아해서요. 이렇게 사건에 휘말려보는 게 꿈이었거든요. 휘말리는 거요? 사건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해결한다니 말도 안 돼요. 저는 탐정이 될 수 없어요. 나쁜 애니까요. 이렇게 탐정 형아하고 대화한 것만 해도 소설의 등장인물이 된 것 같아서 행복해요. 그때는 저희가 해결한 사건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와, 꼭이에요. 노트 이제 가자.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반장님, 저 오펜하이머들은 뭔가를 잘못해서 이곳에 갇혀있는 게 아닌 거죠? 단지 오펜하이머로 태어났기 때문에 평생 여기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세계의 안전을 위하는 일이라는 건 알지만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제가 또 이상한 소리를 했나요? 아니, 전곡을 찔렀을 뿐이야. 분명 노트 네가 맞고 우리 세 명이 틀렸어. 부끄러운 얘기다만 런던에서 스태퍼로 살아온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윤리적인 감각이 마비된 모양이군. 어렸을 때는 이런 부조리한 일을 보면 울컥했는데 말이야. 언젠가부터 어쩔 수 없구나 하고 생각해버렸을까요? 런던 밖에서 살다 왔기 때문에 우리가 외면하는 부분을 볼 수 있는 모양이네. 역시 너는. 왜 그렇게 보세요? 그냥 뭐 이 얘기는 나중에 천천히 나누도록 하자고. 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다음 이건 뭐가 없으니까. 다음은 시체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 거죠? 휴게실. 제로구역 휴게실. 이상한 구조네요. 마치 두 개의 방이 합쳐져 있는 모양새예요. 이런 모양으로 만든 이유는 이- 이유가 있는 거겠지. 엠에게 물어봤을 때는 대답을 해주지 않았지만 나중에 설명해 주신다고 하셨죠. 휴게실이 이런 형태인 이유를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건축자조차 기억하지 못했죠. 이거 걔가 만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기에 저희는 이 건물의 기이한 형태가 오펜하이머 더그의 스킬 때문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음.